주혜야, 복음을 들려주세요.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, 살아나사 해야지.
언니, 언니, 아,
살아나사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요. 주의 아멘. 이번 주 말씀 해볼까요? 암송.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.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니라. 아멘.
네,
우리 부활복창 할까요? 주혜야? 부활! 하나님의 살아계심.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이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! 천국과 지옥의 실존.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. 아멘, 아멘, 아멘.
네,
아, 부활.
아니,
음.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. 주혜야, 하나님이 아버지.
아빠,
오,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.
아빠,
아멘, 아멘, 아멘.
아빠,
음. 부활. 주혜야, 예수님의 주인 되심. <laughs> 로마서 십사 장 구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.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심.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주혜야, 어, 부활.
언니, 아빠,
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하심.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.
에,
음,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.
핑,
이 마귀의 권세에서 구원하심. 요한일서 삼 장 팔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. 어? 예수 부활? 나도 부활. 우리 주의 부활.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. 옛사람의 죽음. 어? 로마서 육 장 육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주혜야, 부활.
하나님의 사랑을 확증. 주혜야, 하나님이 주혜를 사랑해. 주혜도 사랑해요. 어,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. 사랑해요. 맘마야? <laughs> 로마서 오 장 팔 절. 맘마야? 아멘, 아멘, 아멘. 오, 오. 부활. 예수님과 한 생명. 오, 아이고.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. 오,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보화. 골로새서 이 장 삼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. 주혜야, 엄마 빠빠. 부활. 주혜야, 주혜는 모든 것을 가진 자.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 십 절. 아멘, 아멘, 아멘. 부활. 주혜는 사명자. 주혜야, 나는 나는 사명자. 주혜는 사명자. 사명자. 나는 나는 사명자. 나는 나는 사명자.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을 수 있으며 이 모든 사실을 실제로 누릴 수 있다. 예수님 사랑해요. 사랑해요. 핫뚜. 예수님 핫뚜. 핫뚜 사랑해요. 핫뚜. 이거 해줘야지. 주혜야. 응. 주혜. 사랑해요. 사랑해요, 핫뚜. 예수님 어디 계세요? 오기 사랑해요. 예수님 사랑해요.